봄이 얼굴.
비디오예요?
음.
헐, 나 벌써
일단 시작하기 전에 카메라 좀 닦아주시죠, 언니.
네. 잘 닦이나요? 짠! 안녕하세요. 지금 엄청 부었죠? 얼굴이. 일어나자마자 찍어서. 따끔하게 다가오 난리 난리 나를.
해적티비이기 때문에 여러분 한시도 언제 바뀔지 몰라요. 갑자기 수요일날 방송이 토요일날 할 수도 있는 거예요.
그건 좀.
그러니까 twenty-four seven.
근데 잠깐밖에 안 나오잖아요. 한 번 그 라운드 중간에 돌 때 비중이 많지도 않고 그래서 별로 관심을 설마 나한테 가져줄까 했는데.